오늘은 어, 팔복 중에서 네 번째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라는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 의에 주린다라는 것은 어, 하나님을 사모한다, 또 하나님께 속한 것을 사모한다라는 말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간절히 찾고, 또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내가 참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내가 가까이 하고 또 그들과 함께 지내기를 기뻐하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에 해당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가 부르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먹을 것이 풍족하게 살아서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복은 우리가 잘 아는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다 아실 겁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하는 그러한 말씀과 이렇게 가장 유사한 그러한 팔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복된 계명을 모세를 통해서 우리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삼 장에 보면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 이마 신실했다. 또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 아주 충성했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모세는 모든 면에서 충성했겠습니다만 특별히 두 가지 면에서 굉장히 충성하고 이렇게 신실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 하나는 율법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잘 알 겁니다. 모세 그러면 율법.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모세 그러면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성막의 모형도를 받아가지고 성막을 짓고 또 제사장을 세워서 그러한 성막이 잘 이렇게 운영되도록 하는 일에 굉장히 힘쓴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잘 안 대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얻기 위해서 그가 참 처음에는 이렇게 힘썼지 않았습니까? 호렙산에 올라가 가지고 사십 일 주야를 이렇게 마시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마 율법을 자신이 직접 가르치기도 하고 또 그러한 일을 하는 그러한 이 지도자들을 세워서, 그러니까 레위인들을 세워서 백성들에게 교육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마 율법을 잘 지키게 되면 뭐 문제가 없지만 잘 못 지키게 되면 그것 관련돼서 재판도 하고 또 율법을 잘 이렇게 그 상황에 맞게 잘 해석해주고 어 이렇게 율법을 백성들이 이렇게 잘 준수할 수 있도록 늘 이렇게 막 힘썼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절기도 백성들이 잘 이렇게 율법에 따라서 지키도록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 대 절기라고 할 수 있는 유월절이나 또 장막절, 칠칠절 같은 것을 백성들이 잘 지키도록 했습니다. 어쨌든 모세의 삶은 율법을 받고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대로 살고 또 율법을 이렇게 잘 이렇게 지킬 수 있도록 이렇게 돕는 일을 한 것이죠. 이러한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배부르는 복을 주셨습니다. 가장 쉽게는 모세가 이 광야 사십 년을 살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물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말이지만 자신에게도 한 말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했고 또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조상들이 알지 못했던 이미 만나를 광야에서 우리가 먹을 수 있었다라고 말하고, 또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면서도 하나님께서 이 단단한 이 반석을 쳐서 그곳에서 물이 나오게 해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어, 여러분은 이 광야에서 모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힘든 광야를 이렇게 그래도 잘 지내면서 그곳에서 먹고 마시는데 불편함이 없이 살았던 이유가, 아, 그들이 모세로부터 말씀을 듣고 또 모세도 말씀을 그들에게 가르치고 어쨌든 말씀 가운데서 그들이 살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광야 기간이지만 뭐 그들이 원했던 가나안 땅에 산 것은 아니지만 그들이 이마 배가 고파서 이렇게 굶어 죽는다든지 또 물이 없어서 이렇게 목말라 죽는다든지 또 뭐 전쟁이 일어나서 갑자기 뭐 사망한다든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만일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는 그들이 광야에서 어떤 경우에는 전염병에 걸려서 죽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뱀에 물려서 죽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뭐 이렇게 다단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땅이 갈라져서 죽기도 하고, 예. 그런 것이 예, 있었던 걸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내는 게 아니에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먹을 거 마실 거 이렇게 주시는 것은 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삶을 지금 이렇게 지켜주시고 내가 배부르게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마 축복과 연관된 그러한 이마 말씀은 사실 우리가 그것을 잘 지키면 복을 많이 받는 것이지만 어쨌든 적게 지키더라도 어느 정도의 복은 하나님께서 늘 해주시는 거예요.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제가 우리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지만 시편 이십팔 편을 한번 읽어드릴 때 그 말씀을 한번 마음에 새겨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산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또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 지금 내가 받는 복이 비록 적을지라도 지금 우리는 어느 정도 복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굶어 죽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것은 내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부족하지만, 또 이 나라 백성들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복을 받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그 고백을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말 그대로 오늘 팔복 이 네 번째 말씀 그대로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입니다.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은 이렇게 내가 의에 주리고 목말랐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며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도 광야에서 사십 일을 이렇게 마시지도 않고 먹지도 않아서 배가 아주 고팠을 때 마귀가 나타나서 돌로 떡을 만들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너가 하나님의 아들로 능력이 있다면 이 돌로 떡을 만들어서 너의 배를 부르게 해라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되면 우리는 떡이 있어도 떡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병이 들어서 못 먹을 수도 있고, 우리가 이 세상 재앙을 만나서 사고를 만나서 생명을 잃어버려서 먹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지키면 떡이 좀 부족해도, 떡이 없어도 하나님은 떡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누가복음에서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 시대에 사렙다 과부를 통해서 알려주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엘리사, 엘리야 시대 때 가뭄이 들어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서 온 땅에 큰 흉년이 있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그 이스라엘에 있는 과부에게 찾아가게 한 게 아니라 이 사렙다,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가게 한, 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사렙다 과부가 이 엘리야에 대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로 믿고 그가 이제 이미 떡이 없어가지고 이제 마지막 남은 이 떡, 이제 여기 밀가루 이 한 움큼과 또 기름 조금 가지고 이제 그걸 떡을 만들어 가지고 자기 아들에게 주고 이제 그는 죽으려고 했을 때, 너가 그것을 만들어서 나에게 주면 다시 이렇게 비가 올 때까지, 비가 올 때까지 너의 이 밀가루 통해서 밀가루가 끊이지 않고 또 기름병에서 기름이 끊어지지 아니할 거라라는 그러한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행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지키면, 즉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삶을 살면 우리가 굶어 죽을 상황이 되어도 우리는 배부르게 살아가는 것이고, 만약 우리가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잘 살 수 있는 모든 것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어리석은 부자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밤에 내 생명을 내가 취하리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냥 우리의 생명을 잃어버리고 또 우리가 병들어서 먹고 싶어도 먹지 못하는 거예요. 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배부름에 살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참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아셔야 되고, 그러한 복을 얻는 방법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지켜야 되겠다. 또 내 말씀을 내가 지키면서 내가 그것을 누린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모세가 늘 주리고 목말랐던 것은 성막과 그 안에서 드리는 이 제사였습니다. 어, 모세가 하는 일 중에서 가장 큰 일 중에 하나가 또 성막을 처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이렇게 지으라라고 명령을 받아서 그 성막을 짓는 일에 힘썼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잘 짓도록 백성들을 가르쳤고 또 이렇게 모든 이 세부적인 것까지 하나하나 다 이렇게 잘 짓게 만들어 갔습니다. 그가 이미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비롯한 지혜로운 이 기술자들을 많이 세워가지고 성막을 아주 잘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시대로 이렇게 짓도록 철저하게 감독을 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성막이 지어지고 어 이제 그곳에서 이제 제사를 드리게 됐는데, 또 그곳에서 모여서 기도하고 이런 일을 하게 됐는데, 또 이럴 때 또 모세가 했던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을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제사장으로 세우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제사장이 하는 그 임명 과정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행했습니다. 모세는 먼저 아론과 그의 아들을 불러서 먼저 이렇게 씻겼, 이게 물로 이렇게 이렇게 씻겼습니다. 예, 정결함을 상징하는 의식을 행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모세는 그동안에 만들었던 화려한 이 제사장 옷과 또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렇게 그걸, 그들을 이렇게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거룩하게 이렇게 성별했습니다. 구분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속죄제를 드려서 죄를, 그들의 죄를 정결케 하고, 또 번제를 드려서 하나님께 이렇게 헌신할 수 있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화목제를 드려서 하나님과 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다라는 의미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런 것을 통해서 이 모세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제사를 잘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만일 이렇게 적용한다면 우리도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이렇게 협력해서 함께 노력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아, 너가 참 교회를 사랑한다. 하나님의 의와 그의 나라를 구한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배부르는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모세가 제사장들을 세워서 제사 일을 잘 하게 했던 것처럼 교회에서 하나님의 종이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또 중보기도를 잘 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이렇게 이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우리가 옆에서 같이 협력하고 돕는다면 바로 그게 모세가 아론에게 했던 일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우리에게 배부르는 복을 주는 그러한 일인 줄 믿습니다. 이런 일을 행한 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또 역시 배부르게 해주셨습니다. 모세는 백이십 세까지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을 때 그의 눈이 이렇게 흐리지 않았고 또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렇게 배부르도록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오늘 좀 우리가 특별히 좀 살펴보고 싶은 것은, 어, 모세가 광야에서 살았기 때문에 모세가 뭐 이 땅에서 뭐 어떤 뭐 이렇게 물질적으로 어, 많은 것을 얻지 못하고, 또 그가 가진 것이 있어가지고 자기 뭐 후손들한테 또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유산으로 많이 남겨주지는 못했습니다. 광야에서 뭐가 있었겠습니까? 다 뻔하죠. 그렇지만은 모세는, 어, 그가 마지막으로 자기 백성, 어, 열두 지파를 향해서, 어, 축복을 해준 사건이 신명기 삼십삼 장에 나옵니다. 아, 축복에 대해서는, 어, 창세기 사십구 장에도 야곱이 자기 열두 아들에게 축복한 것이 나옵니다. 아, 그렇지만 이 모세의 축복과 좀 차이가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어, 야곱은 그건 온전한 축복이 아니에요. 어, 어떤 경우에는 저주가 섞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지적하면서 이렇게 저주도 내리면서 축복도 하고, 잘한 아들은 축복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모세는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는 열두 지파 모두에게 다 축복을 내립니다. 예, 그게 진정한 축복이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축복할 수 있는 권한을 모세에게 주신 것입니다. 물론 영적 지도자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다 축복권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영적 지도자라고 한다고 해서 그가 평상시 때 자기 백성을 위해서 축복하고 중보기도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느냐? 그건 아니죠. 우리 부모들도 자녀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축복해 줍니다. 많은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자녀를 위해서. 그러나 자녀를 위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느냐? 또 그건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는 어디서 차이가 나는 겁니까? 어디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축복권을 많이 주고 누구에게는 축복권이 주긴 주지만 적게 주고, 이게 어디서 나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의와 그의 나라를 그가 평상시 때 얼마나 열심히 구하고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느냐, 또 하나님의 전인 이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걸 얼마나 기뻐했느냐를 보고 그 사람에게 그 믿음의 분량에 맞게 하나님께서 축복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모세는 자기가 아, 많은 하나님으로부터 뭐 어떤 뭐 이 어떤 이 이렇게 이 특별히 여기 물질의 복을 많이 받지 않았지만 열두 지파를 향해서는 엄청난 그러한 복을 이렇게 에, 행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기가 사실은 복을 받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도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더 잘 되면은, 자기의 기도로 자기의 축복으로 잘 되면 이보다도 더 기쁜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부모는 자기가 조금 이렇게 못 먹고 못 입어도 자녀들이 잘 먹고 잘 입을 수만 있다면 그 길로 가려고 하는 이유가 그거이지 않습니까? 예.
자, 그러면서 한번 어, 이 모세가 축복했던 것을 잠깐만 좀 살펴보면, 오늘은 제가 우리 본문에서 두 지파밖에 살펴보지 못했지만 이런 겁니다. 유다 지파에게는, 아니 루벤 지파에게는 그들이 생명이 지속되고 번성할 것을 축복했습니다. 그 다음에 유다 지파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율법을 맡아서 백성을 가르치고 성막에서 봉사하는 역할을 이렇게 말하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들의 재산을 풍족하게 해달라고 축복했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레위 지파는 이, 그 이 금송아지 사건 때 굉장히 헌신해가지고 칼을 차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 동족, 자기 형제를 이렇게 삼천이나 죽이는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야곱의 이 저주를 많이 받은 지파가 레위 지파인데, 여기서 이 모세에게 엄청난 축복을 받아가지고 그 이 앞에 저주를 다 이렇게 상쇄하고 굉장한 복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베냐민 지파에게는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 아래 거할 것을 축복했고, 또 요셉 지파에게는 번성과 강한 힘을 가질 것을 축복했고, 스불론과 잇사갈 지파에게는 바다와 육지에서 번영하며 풍요로운 삶을 누릴 것을 축복했습니다. 또 갓 지파에게는 강한 전사로서 역할을 하면서 넓은 땅을 차지할 것을 축복했고, 또 단 지파는 용맹한 전사로서 정복하며 살 것을 축복했습니다. 또 마지막 아셀 지파에게는 기름진 땅에서 번성하며 또 형제들에게 존경받을 것을 축복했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모세가 축복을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모세가 축복했어요. 다른 사람이 축복한 게 아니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지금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이러한 축복을 받아서 전 민족 가운데 전 세계에서 뛰어난 민족이 되고, 어쨌든 뭐 먹고 마시고 이런 면에서는 아무런 걱정 없이 살아갑니다. 네. 어, 우리가 내가 복을 받아서 잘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 자녀와 우리 후손들이 더 잘 되는 것은 어쩌면 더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할 때 내 기도를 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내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축복을 하잖아요. 축복 안 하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또 우리 이, 이 나라를 위해서 축복 안 하는 그러한 백성들이 누가 있어요? 다 축복한다고 하고 다 기도한다고 합니다만 하나님께서 그걸 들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려면 우리는 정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세가 했던 삶이에요. 우리도 모세처럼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모세가 성막을 참으로 사랑하고 또 성막이 잘 이렇게 운영돼 가지고 제사를 잘 드릴 수 있도록 제사장을 세우고 뭐 제사장을 돕고 레위지파를 잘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한마디로 교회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도 힘쓰고 애쓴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도 모세처럼 백이십 세가 돼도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이지만, 또 우리가 험한 세상을 살아가도 우리의 옷이 헤어지지 않고 또 우리의 발이 이렇게 부르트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지만, 저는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모세처럼 우리에게 우리가 기도하면, 특별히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 기도가 응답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축복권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그게 나는 제가 봐서는 가장 배부른 부모이고 가장 배부른 그러한 어, 이 조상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자기 혼자 배부르고 잘 먹고 잘 살았는데 그 주변 사람들은 별로 그 사람한테 축복을 못 받고 그 가까운 사람들은 다 이렇게 힘들고 그의 자녀들이나 후손들은 다 엉망으로 산다면 그게 무슨 복입니까? 예? 그래서 정말로 시편에도 있는 것처럼 의인의 후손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걸식하지 않도록 하시겠다. 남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밥 빌어 먹으면서 이렇게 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약속합니다. 왜요? 그 의인에게 하나님께서 자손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한 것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데, 부모나 이 조상들이 우리 후손들한테 뭘 기도합니까? 아. 이렇게 배부른, 배부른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걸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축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꼭 정말 죽을 때, 죽기 직전에 막 이 자녀들한테 또 주변 사람들한테 축복해 주는 것도 축복곡인 축복이에요. 근데 그건, 그건 하나의 저기 상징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축복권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것이고, 실질적인 것은 평상시 때 우리가 늘 기도하고 있잖아요. 축복을 해주고 있잖아요. God bless you. 하나님 당신을 축복해 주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중보기도 하면서 했던 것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우리가 또 갑자기 이 세상을 이렇게 떠나버리면 마지막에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 못하고 떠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정말로 그를 위해서 기도한 것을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언젠가는 그 기도한 것에 축복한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모세의 삶, 아주 뭐 모세의 삶은 아주 단순합니다. 복잡한 것 같아도 이렇게 참 율법을 너무 사랑하고 말씀대로 지키게 하려고 노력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어쨌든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어. 이, 이거에 늘 사로잡혀서 살았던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이렇게 이 성전이 제대로 이렇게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다 이렇게, 이렇게 잘 맞춰가지고 어쨌든 교회가 잘, 성전이 잘 돌아가게 이렇게, 예? 만드는 일을 굉장히 옆에서 이렇게 힘쓰고 있었어요. 힘, 애썼다는 거예요. 모세가, 모세도 사실은 여기 레위지파예요. 그러니까 모세도 사실은 자기도 이렇게 제사장이 될 수 있지만, 아, 자기는 또 율법을 가르치는 일에 또 힘써야 되고 다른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 형을 세워가지고, 물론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하시기도 했지만 자기 형을 통해서, 형 후손 통해서 다 잘할 수 있도록 계속 하는 겁니다. 예. 모세는 그 일을 했어요. 예. 우리는 그러한 모세의 삶을 보면서 한마디로 말하면 참 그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삶을 살았다. 그래서 그가 참 백이십 세가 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강건하고 그 다음에 못 봐도 자기 후손들을 위해서 축복했던 것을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셨다. 예. 그래서 이스라엘이 번성하고 강한 나라로 이렇게 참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예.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모세같이 뭐 큰 우리 모든 민족의 뭐 어떤 축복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권한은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겠지만, 우리에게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만큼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들어주시는 그런 축복권을 우리에게도 넉넉하게 허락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참으로 모세의 삶은 하나님의 온 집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세의 개인의 삶도 지켜주셨지만 모세가 손을 들어서 그의 후손들을 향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향해서 축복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다 들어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러한 모세의 삶을 생각하며 우리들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 배부르며 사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복받는 자로 우리가 의에 주리고 목마르며 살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옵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